와우산로, 마포 와우산로 누수 점검 왔습니다. 난방이 터졌다고 해서 지금 난방에 에어볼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난방 쪽에 압을 넣어서 보고 있는데 이렇게 압을 넣으면은 바로 떨어집니다. 쭉쭉쭉쭉 떨어집니다. 압도 차지 않는 상태이고 지금 검사를 들어가서 어디가 새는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도중에 저희가 먼저 발견했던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바닥하고 맞닿는 부분, 이 부분에서 지금 물이 새고 있고 또 여기만 새는지 다른 데도 새는지 또 확인하게 될 겁니다. 일단은 이 부분을 수리한 다음에 검사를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철거를 하고 지금 그라인더로 배관을 자른 다음에 배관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철거를 하고 저희가 배관을 연결하였습니다. 밑에까지 파서 심의 위에 새 부속으로 연결을 했고, 일단은 저희가 본드로 작업을 했던 거라 좀 기다렸다가 불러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 지금 저희가 부속 연결을 다 했고 1차 누수 여기 있었고 다시 저희가 탐지를 했는데 2차 부분 여기 방에도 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인분께 확인시켜 드리고 작업을 했는데 여기가 배관이 동파이프가 15mm면 부속 구하기가 쉬운데 12mm 가지고 저희가 이게 영등포까지 가서 다시 부속을 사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작업은 완벽하게 되었고 여기 밖에 잠깐만 뵐게요. 네, 여기 확인하셔야죠. 저희가 게이지로 확인을 하는데 공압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이게 보면 현재 압력 206, 206, 여기에서 더 이상 안 떨어지면 누수가 다른 데 없는 겁니다.
네.
네, 계속 유지되고 있죠.
네네.
다른 데 누수가 없어요. 이 두 군데만 터졌습니다.
네네. 아유, 다행이네요.
네, 일단 미장하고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미장을 다 하였고 여기 방도 다 마무리하고 장도 맞춰 놓습니다.
<laughs>
언제나 상담 가능하고 24시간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언제든 전화 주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근데 여기 화장실 쪽에 여기는 방수 부분, 여기 타일도 다 매직이 빠져 있는 상태고, 나중에 여기 공사는 필요할 듯 합니다. 근데 주 원인은 찾았고 여기가 재개발 지역이니 다음에 이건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습니다.